안녕하십니까, 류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근린 상가 물건 가져와 봤습니다. 감정 가격은 33억 1,900만원이고 최저 매각 가격은 16억 2,600만원으로 감정가 대비 약 49% 떨어진 물건입니다. 건물 면적은 185평입니다. 위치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니 주변 아파트 단지도 많이 있는 것 같고 병원, 영화관, 초등학교, 중학교 등 위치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로드뷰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주변 공실률이 굉장히 없어 보이는 걸로 봐서 위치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현재 9개 호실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전부 다 공실인 상태입니다. 2022년 8월 26일에 준공된 비교적 최근에 준공된 신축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황 조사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601호부터 609호까지 총 9개 호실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9개 호실 전부 다 점유 관계가 미상이므로 확인 필요할 것 같습니다. 부동산 현황을 보니 9개 호실 전부 내부 공사가 끝나지 않는 상태이고 칸막이 공사도 하지 않는 상태로 확인됩니다. 현재 신한은행에서 처음 대출이 나간 물건이고 유동화 회사로 넘어간 NPL 물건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감정가 대비 약 49% 떨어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상가 물건 가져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